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육 다시 이 단원 실학자들의 개혁론과 실학의 의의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이제 마인드맵으로 한 장으로 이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목부터 보겠습니다. 실학입니다. 실학은 이제 열매 실자에다가 씨실, 뭐 종자 실자에다가 이제 배울 학자를 쓰는데요. 그러니까 열매를 거두는 것처럼 실용적인 것을 추구하는 학문, 이게 바로 이제 실학이 되겠습니다. 이 실학이라고 하는 게 조선 후기, 그러니까 이제 양란 이후에 사회, 경제, 문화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친 학문인데요. 바로 이 시작점, 이제 그 등장 배경을 이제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오늘 사실 많은 얘기들이 나오는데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요 모내기법입니다. 모내기법, 바로 이제 이 이양법인데, 어, 경제 변화가 있게 되면은요, 사실 사회가 어마어마하게 변해요. 그래서 뭐 요즘 같이, 요즘 같으면은 뭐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때 이제 정보혁명이라고 해서 뭐 컴퓨터 뭐 이런 게 이제 키워드가 되겠지만, 이 전근대사 요 시대 파트에서는 무조건 농업입니다. 그래서 농업이 발전인데 그 중에 키워드가 바로 이 모내기법이에요. 그래서 모내기 사실 여러분들 굉장히 친숙하게 듣는 말이지만 굉장히 당시로서는 좀 혁명적이었습니다. 이 모내기법은 사실 이미 전파는 됐어요. 그러니까 그 방법들은 다들 알아요, 농민들이. 근데 이것을 하주-, 활용할 단계는 좀 안 돼서 저기 뭐 세종 때도 이제 금지시키고 그랬다 그래요. 근데 이제 요 시기부터 좀 확산이 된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예를 들면, 간단히 예를 들면, 자, 요게 이제 농지라고 쳐봅시다. 근데 예전에는 여기다가 씨를 뿌렸어요. 직파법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씨를 뿌리게 되면 어, 생산량이 좀 떨어져요. 근데 떨어질 수는 있어도 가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버틸 수 있는데, 근데 이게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그 잡초예요. 그 중간중간에 잡초들이 이렇게 막 나는데, 사실 이게 제가 다 동그랗, 다 검은색으로 그린 이유가 있어요. 이 잡초나 이게 그 변화 약간 좀 구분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잡초가 생겼는데 이 잡초들을 제거하는 걸 보고 김매기라고 해요. 그러니까 제주도 말로는 검질매기라고 하는데, 사실 이 김매는 게 되게 힘들어요. 뭐 선생님도 어릴 때 저희 집 뭐 제주도 온 건 아시죠? 서귀포인데, 어, 저희가 학교 다닐 때는 감귤방학이라고 있었고, 그만큼 이제 농번기에 그 일을 도와주라고 할 정도로 저희는 이제 농업, 어, 지역이었죠. 근데, 어, 저희 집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 그 검칠매기가 얼마나 힘든 거를 좀 설명하려고, 저희가 어릴 때 제 파인애플을 했었거든요. 근데 하우스에서 파인애플 재배했는데, 어, 그 파인애플이라고 하는 게 그 가시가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아파요. 그러면은 여름에도 사실 그 하우스 안에 들어갈 때 긴팔을 입고 들어가는데, 거기 이제 쪼그려 앉아가지고 이제 검지를 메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김매기를 하고 있다고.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그 초등학교 때 그게 너무 힘들어서 학교 끝나면 밭에도 가고 방학 때도 밭에 가고 했는데, 근데 그 중에 제일 힘든 게 김매기였어요. 쪼그려 앉아서 이동하면서 하다 보니까 일어나면 허리도 엄청 아프고 그래요. 그래서 그때 아무튼 좀 어린 마음에는 저 꿈이 제가 화이트 칼라였어요. 그래서 여름엔 에어컨 나오고 겨울엔 히터 나오는 곳에서 일하는 게 제 꿈이었는데, 아, 나 뭐 얘기하려고, 아, 아무튼, 아, 김매기. 그러니까 이게 진짜 힘듭니다. 진짜 겁나 힘들어요. 근데 심지어 이 논농사에서는 아, 이제 이게 벼랑 잡초랑 이게 모양도 비슷해요. 그래서 잘못 뽑으면은 막 벼까지 막 뽑아버리고 이러는데, 그러면 그 얘기는 노동력이 겁나 소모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모내기는 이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모내기는 모판에다가 판에다가 모를 심습니다. 모를 미리, 미리 심어요. 미리 심고, 그러면은 이 심은 것들을 가지런히 여기다가 이제 갖다가 이렇게 모판을 놓는 거예요. 물론 이제 물도 많이 있어야 되고 가뭄에서는 좀 위험성이 있다고는 하지만, 이러면은 노동력이 겁나 아껴져요. 왜냐? 여기 이제 가지런히 좌우로 정렬된 것들은 다 벼인데 그 외에 좀 삐쭉삐쭉 나온 애들이 잡초거든요. 그러면은 노동력이 이제 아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아낀 노동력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뭘 할 것 같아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다른 일을 하겠죠. 그래서 돈 되는 다른 작물을 더 만든다든가. 그래서 이 모내기법이 확산되면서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노동력이 절감되다 보니까 뭐 여기 쓸까 말까 하다가 고딩 때 가면 배웁니다. 이제 광작이라고 이제 나타납니다. 이제 넓을 광자에다가 이제 지을 작자인데, 어, 광작은 어, 소작 짓던 사람은 이제 주인 입장에서는 더 이상 이제 필요 없는 노동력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그들은 저 땅을 더 가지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토지 소유가 불균등이 심화되게 돼요. 부익부 빈익빈이 심화되게 됩니다. 농사 짓는 사람들 입장에서 부농과 빈농으로 이제 나눠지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자, 이들은 이 노동력 절감된 거를 이제 바탕으로 해가지고 더 많은 상품 작물들을 이제 만들게 되고, 그게 시장에서 팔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장시가 이제 활발하게 나타난다라고 했는데, 아, 여기 이모작을 설명을 다 제가 안 했네요. 자, 자, 이 이모작이 뭐냐면, 어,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자, 이모작은 어, 삼월에서 한 시월 사이에는 이제 벼를 보통 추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에서 오월 사이가 이때가 바로 이제 보리 추수 시기입니다. 그럼 생각해보세요. 삼월에서 오월이 겹치잖아요. 그러니까 삼, 사, 오월이 겹치는데, 요때 이 삼, 사, 오월 동안에 요거를 이제 모판을 이제 기르는 거예요. 모판에다가. 그러니까 모판에다가 이제 기르게 되면, 이거 좀 지웁시다. 자, 이제 모판에다가 이제 기르게 되면 그 동안은 삼, 사, 오월 동안은 이제 모판에서 모를 키우게 되면은 그 심기, 저희 옮겨 심기 전까지 모판에서 모를 기르게 되면 보리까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 년에 두 개를 작물을 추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죠. 대박이죠. 자, 이렇게 해서 생산력이 이제 훨씬 이제 극대화됐다. 자, 그럼 자, 여기까지가 이제 농업인데, 그럼 이제 상업에서는 또 어떤 변화가 있느냐? 저 이게 돈으로 이제 사게 되겠죠. 누군가는 이제 교역을 할 때 사람들이 뭐 이제 쌀, 귤 뭐 이런 걸로 이제 하는 게 아니라 상평통보 같은 당시에 이제 화폐로 어, 한국사에서 정말 유일하게 유통이 잘 된 걸로 언급되는 유일한 화폐인 이 상평통보로 어, 돈을 주고 이제 사를, 사고 팔게 됩니다. 그러면서 상품 유통이 이제 활성화되게 되면서 이제 상품 화폐 경제가 이제 발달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상인들의 활동은 당연히 활발해지게 되겠고, 어, 그때 이제 사상이라고 해서 이제 개인적인 상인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제 금난전권 기억해줬죠? 해, 아시죠? 그래서 시장상인이 아니라 그 금난전권도 이제 폐지가 됐으니까 어, 조선 후기에는 이제 그런 대상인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면서 아, 일종의 이제 재벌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영세상인은 이제 또 몰락하게 되는, 이제 여기서도 이제 부익부 빈익빈이 나타나게 돼요. 거상이 등장하면서 영상의 상인들은 또 이제 몰락하게 되는. 자, 그러면서 이제 시장도 이제 발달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시장과 시장을 또 연결해주는 이제 보부상들의 활약도 있게 되고요. 자, 어떻든 이제 농업에서도 부익부 빈익빈 나타나고 상업에서도 부익부 빈익빈이 나타나죠. 자, 부자가 나타나요. 양반들은 막 자기들끼리 엄청나게 싸우고 있다가 몰락한 양반들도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임진왜란이랑 병자호란 겪으면서 양반의 권위가 좀 예전만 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아, 거기에다가 이제 탕평정치가 이제 변질되게 되면서 소수가문이 이제 권력 독점을 하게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선 내부적으로는 그 몰락한 양반들도 뭐 등장을 하게 되고, 그리고 대상인 등장하면서 어, 사버리지 뭐 라고 하면서 돈으로 양반의 직위를 사는 사람들도 생겨나요. 그래서 이런 식이 되다 보니까 음, 신분제가 이제 동요, 막 이제 흔들리기 시작했던 겁니다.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실학이 등장하는 배경에서 우리가 조선 내부에서 스스로 이런 모습이 나타났구나 라는 것들을 좀 주목해 주시면 되는데, 제가 아, 네, 뭐 정말 간단히만 얘기하면 이제 일본이 얘기하는 식민지 근대화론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일본이 멱살 잡고 우리나라를 이제 변화시켰다라고 하는데, 그거 아니고 사실 우리 내부에서도 이렇게 우리 스스로 뭔가 좀 자본주의틱한 이런 씨앗들이 시작되고 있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자급자족을 위한 경제가 아니라 좀 내다 팔기 위한 좀 자본주의적인 경제 쪽으로의 모습이 이렇게 조선 후기 때 나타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되고요. 어, 자, 그러면 음, 시대가 변했잖아요. 시대가 변했는데, 근데 예전에 유행했던 학문, 이데올로기, 사상 가지고는 뭐 새로운 시대가 설명이 안 돼요. 조선 후기가 설명이 안 되고 옛날 이야기만 계속하면 진짜 꼰대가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새로운 사상 또는 학문 이런 것들이 이제 유행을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이제 실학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이런 배경을 가지고 등장하는 게 실학인데, 뭐랑 이제 대비를 해야 되냐? 그럼 조선 전기 때를 생각을 해보시면, 조선 이제 반땡 하면은 조선 이제 성리학의 나라잖아요. 전기 때는. 예, 성리학은 철저히 양반 중심의, 남성 중심의 학문인데, 자, 그에 따라서 파생되는 게 바로 조선 전기 문화였거든요. 이제 시대가 근데 변해요. 이 실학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은 시대고, 자, 이런 것들을 비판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성리학의 한계를 이제 비판을 하면서 이 실용적인 학문이 이제 부르짖게 되는 겁니다. 음, 근데 어, 실학은 농업 쪽에서, 상공업 쪽에서 뭔가 되게 좀 큰 변화를 일으킨 것 같지만 사실 나중에 한계가 등장을 해요. 그건 조금 이따가 봅시다. 자, 어떻든 이 실학은 이제 사회를 이제 개혁하자, 이제 바꾸자라는 입장인데 크게 두 가지 주장이 있습니다. 한쪽은 이제 농업 쪽을 중심으로 해서, 다음 쪽은 이제 상공업을 좀 조금 중심으로 해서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등장을 하는데, 그래서 요게 이제 중농학파예요. 농업을 중시하는 학파다라고 해서 중농학파다. 그러니까 뭐 농업이 나라의 근간 산업이기 때문에 농업을 중요하게 해서 농업의 경로를 제시한 게 바로 이제 중농학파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농촌 문제에 관심을 뒀고요. 그래서 토지 소유의 불균등 문제를 해결해야지. 그래서 이제 그 일반 시민, 뭐 지금으로 치면 시민이고 당시 백성들이 잘 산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당시 유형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를 균자를 쓰거든요. 이제 밭전자 쓰는 건데 균전론이라 그래서 농촌 문제에서 토지 소유의 불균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토지개혁론 제시하셨는데 바로 어 이제 균전론입니다. 이게 좀 대토지 소유와 그 지주제를 해체하자. 그래서 토지를 균등하게 배분하자라는 게 이제 균전제였어요. 그다음에 이제 이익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전론, 이제 한정을 한자인데 한 농가에서 소유하는 농지 규모를 일정하게 제한하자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정약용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전론이라고 해서요. 아, 뭐 참고로 정약용 선생님은 좀 어마어마한 천재인 건 아시죠? 그래서 모든 분야에서 진짜 뛰어난 역량을 가지셨던 분인데, 자, 이분이 생각했던 여전론은 뭐냐면은 어, 이제 마을 여자예요. 그러니까 마을에서 공동소유, 공동노동, 공동분배를 해서 어, 이제 그 가난한 사람이 없도록 하자. 그러니까 뭐 작년에 어떤 친구는 이거 뭐 칼 마르크스가 얘기했던 공산주의가 생각난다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공동생산하고 공동분배하니까 그걸 또 영특하게 이어서 생각하기도 하더라고요. 여튼 이런 이제 토지개혁론은 이들의 생각은 조금씩 차이가 있긴 했지만 농민 중심이에요. 그리고 그들을 중심으로 농촌사회 모순들을 해결하려고 노력했다라는 게 이 공통점. 그 다음에 자, 상공업 중심의 학파, 조선 후기에 상공업 진흥과 기술의 혁신을 주장한 쪽이 바로 이제 중상학파 혹은 이제 북학파라고 했는데요. 상업을 중시한다. 중상학파 혹은 북학파. 그러니까 북학파는 말 그대로 북쪽, 응, 북쪽이 이제 청나라를 좀 배우자라는 그런 입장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뭐 홍대용, 박지원, 박제가 뭐 이분들은 좀 소비를 중요한 미덕으로 보셨던 분들인데 다들 좀 청나라 베이징 방문하셔가지고 중국 학자 교류도 하셨고요. 그러다 보니까 청나라와의 교역, 뭐 상공업을 굉장히 중요시했던 분들이십니다. 그래서 청나라의 그 선진문물을 좀 적극적으로 수용을 하자. 그래서 이제 부국강병, 그러니까 국가를 부유하게 음, 하고 그리고 병사, 음, 군대를 강하게 하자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용후생이라고 해가지고요. 일상적인 생활에서 자, 이롭게 쓰이고, 음, 이로울 이자에다가 쓸 용자니까 이렇게 쓰이고, 이제 삶을 좀, 좀 풍요롭게 하자라는 이제 뭐 서경에서 나왔던 말인데요. 자, 요걸 이제 추구하는 게 바로 중상학파였습니다. 자, 이분들은 생산과 소비가 충분히 이루어져야지만이 그 백성들의 이제 생활이 유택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보셨어요. 그래서 옛날 과거 선비들이 했던 뭐 검소함, 뭐 자린고비 이런 것들 때문에 오히려 야 유통, 소비 이런 게 악화된다라고 이제 비판을 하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뭐 수레와 선박을 이용을 해서 적극적으로 유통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리고 소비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셨던 거고요. 그래서 이분들의 주장을 보시면 상공업 중심으로 하셨고요. 그리고 기술 혁신과 이제 화폐 유통을 중시했다라는 게 보입니다. 자, 정리해보면 이 실학이라고 하는 건 조선 후기에 나타난 여러 사회 문제들을 해결하는 방안을 제시했던 겁니다. 그게 농업 중심이 됐든 상업 중심이 됐든. 그리고 굉장히 혁신적이었습니다. 토지 소유의 불균등과 세금 수취 문란 해결을 주장을 했고, 북학자들 같은 경우엔 뭐 농업기술 개선도 얘기를 했고 통상교역 확대도 주장을 하면서 당시로서는 굉장히 개혁적인, 굉장히 혁신적인 것들을 주장을 했지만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딱 거기까지입니다. 왜 그 얘기냐면 한 개에다가 별표를 쳐두시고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정책이 반영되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그들은 out of 정권, 그러니까 정권 바뀝니다. 그러니까 힘이 있어야지만이 그게 진짜 정의가 되고, 우리 힘이 없으면 좀 무능이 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책에 반영되지를 못해요. 정권 밖에 있어서. 그래서 그들조차도 어쩌면은 어, 양반들이었기 때문에 성리학적 질서를 완전히 부정하지는 못합니다. 이제 이게 바로 이들의 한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개혁안은 훗날 그 여러 지식인한테 큰 영향을 끼쳐요. 나중에 이제 그 역사투에서 배울 십구 세기 후반의 개화사상가들로 그 계보가 이어지니까 그 얘기 뭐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고요. 자, 어쨌든 오늘 실학 배웠습니다. 음, 실학이 어떻게 등장을 했고 농업과 중, 상공업 중심으로 어떤 주장이 이제 펼쳐졌으며 그에 따른 의의와 한계는 어떤 게 있는지를 정리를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